삼십칠 번 지문입니다. 스탠포드 psychology professor, 어, 심리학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닥터 캐롤 드웩이라는 분은요, is 어, the internationally recognized pioneer. 그럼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이라는 과거 분사가 뒤에 있는 pioneer 꾸며주죠. 선구자라는 뜻이지. 선구자로 어, 어, 선구자이다라는 얘기지. 근데 of the concept 어, of growth mindset. 성장 사고방식이라는 개념의, 그지? 어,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선구자로 어, 여겨지는 사람이죠. 어, 근데 이제 이, 여러분 들어봤을 거야. 뭐 fixed mindset, growth mindset 이거 한 번씩 교과서에도 등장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어, 이거는 어떤 방법이냐면 어, 이 뒤에 나오는 as a way는 이제 이 growth mindset을 꾸며줍니다. 자, 뭐뭐로서 하면 되죠. 그럼 방법으로서인데, 자, 그럼 이제 to 하는 방법이죠. To continually grow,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배우고, 그리고 persevere 하면 인내하는 거죠. 인내할 수 있는, 어디에서요? In our efforts 했으니까 우리의 노력에서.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growth mindset이라는 거예요. 자, 드웩은 또 발견했다. 자, 이 구조가 어려우니까 좀 잘 보세요. that절을 발견했는데 일단 that절은 여기까지만 가고요. 어, 그러면 that 아이인데 어떤 아이들이 kids who are told they are smart. 어, 야, 너네들 똑똑하다라는 어떤 그런 말을 들은 아이들. that절 안에서의 주어겠지? 얘네들이 실제로 어떻게 하더래? underperform 하더래. 그러니까 성과를 잘 내요, 못 내요? 못 내요. 어디에서? In future tasks. 그 다음에 있는 미래 과정에서, 과정에서, 그 과제들에서. 근데 이제 그 by 이하는 수단이죠. By choosing easier tasks. 어, 더 쉬운 어떤 과제들을 선택하더라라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To avoid evidence. 어, 그러면 증거를 피하는데 그 증거가 어떤 증거냐면, 자, 여기는 이제 that they are not smart죠. 그쵸? 어, 그러면 이제 여기 완전 구조가 나왔으니까 evidence 다음에 that, 나오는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 동격의 that은 명사절 that이에요. 명사절. 그래서 이하가 완전 구조 나오죠. 어, 그들이 똑똑하지 않다라는 증거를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쉬운 어떤 과제를 선택함으로써 미래 과업에서 어, 더 잘 수행해내지 못하더래. 똑똑하다라는 말을 들었던 애들이. 그지? 그 사실을 발견을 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which Dweck calls, 여기는 이제 컴마 which이기 때문에 이거는 관대 계속입니다. 계속적인 용법. 어, 그리고 그거를 드웩은 뭐라고 불렀냐면 어, 원래 call 오오씨죠. 자, 여기에 이제 오씨입니다. O 자리가 생략됐어. 그치? 관계대명사는 원래, 어, 이제 하나, 하나가 생략이 되죠. 명사 하나가. 그래서 그걸 드웩이 뭐라고 부르냐면 having a fixed mindset. 어, 고정된, 응, 어떤 사고방식이다. 고정된 사고방식이다 라고 부른다라는 거지.
여기서 컴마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 선행사입니다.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앞문장 선행사 이렇게. 다시 한 번만 더 해줄게. 드웩은 발견했는데 아이들인데 어떤 아이들? 어, 똑똑하다라는 말을 들은 아이들. 얘네들이 수행을 잘 해 못해? 못하더래. 그 미래에 있는 과업에서. 근데 왜 그러냐 봤더니 일부러 더 쉬운 task를 선택을 하더라는 거지. 뭐 하려고? 증거를 피하려고. 어떤 증거? 그들이 똑똑하지 않다라는 증거. 그래서 이거를 어, 드웩이 뭐라고 부르냐면 having a fixed mindset, 고정된 사고방식이다 라고 부른다는 거야. 됐어? 다음 문장. 반대로 드웩은 또 어떤 사실을 발견을 했냐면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발견한 사실입니다. 따로 이제 that이라고 안 나오고 이렇게 그냥 컴마 컴마 사이에 삽입절처럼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주어를 새로 시작할게. 아이들인데 이번에는 칭찬을 받았어. 수동태야. 주격관계대명사 맞지? 아, 아까도 여기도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음. 자, 이번에도 칭찬을 받았는데 not for their smart. 어, 그들의 어떤 똑똑함으로 칭찬을 받은 게 아니라 요거는 not A but B를 보세요. But for their efforts. 어, 그들의 노력으로 칭찬을 받았던 그런 아이들. 됐어? 어, 이 kids에 대한 동사는 여기 develop로 갑니다. 항상 주어 동사 멀리 떨어졌을 때 어, 수일치 잘 보세요. 아까 위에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복수니까 복수죠. 어, 그런 아이들은 어, 똑똑함이 아니라 노력으로 칭찬받은 아이들은요. 어, develop 어, 뭐를 더 어, 개발시키더래? 발달시키더래? What Dweck calls, 여기도 이제 what절이죠. call O C인데 O 자리 비었죠. 그쵸? 어, 드웩이 부른 성장 사고방식이죠. 요거를 발달시키더래. 됐어? 이 what절 전체가 이제 develop에 걸리는 목적어다라고 볼 수 있겠죠? 불완전 구조가 왔기 때문에 당연히 that으로 바꾸면 안 됩니다. what that은 항상 구분 잘 해줘야 돼. what 이하는 불완전, that 이하는 완전이죠. 자, 그러면 어, they learn, 아이들은 배우는데 자, 여기는 that절을 배우는 거죠. 뒤에 완전 구조 나오겠지. 반대로 얘를 또 what으로 바꾸면 안 돼. 자, 여기까지가 that절입니다. 바로 그들의 노력이 이다. 어, 여기가 에스씨에 걸리는 what절이죠. 이제 당연히 여긴 주어 자리가 비었어. What led to their success? 어, 그럼 그들의 성공으로 이르게 한 것이 바로 그들의 노력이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그들은 배운다라는 얘기지. 그리고 and if they continue to try, 같이 동사를 볼게요. 계속해서 노력을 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은 뭐 하게 될 거래? Will improve. 어, 더 향상, 성, 향상하게 될 거란 얘기지. 발전하게 될 거란 얘기지. And achieve more things. 더 많은 것들을 얻고 성취하게 될 거다라는 얘기지. 자, 여기 브이원, 브이투겠죠. 그쵸? 어, 여기 and 다음에 if라는 부사절 왔기 때문에 또 이제 여기 뒤에 있는 주절도 새로운 주어 동사가 왔어요.
다음 문장에서 end up ing 패턴 한 번 더 나왔죠. 결국 뭐뭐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아, 그들은, 이 아이들은요, 결국 end up taking on tougher things, 어, 더 힘든 일을 기꺼이 받아들이게 된다라는 얘기지. 그지? 그리고 and feel better. 여기 이제 브이원, 브이투 가면 되겠죠? 음, 더 좋아진다라는 얘기겠죠. 기분이. About themselves. 스스로에 대해서 더 좋은 느낌을 갖게 된다. 그래서 뭘 강조하라는 얘기야? 똑똑함을 강조하지 말고 노력을 강조해 주라는 얘기죠. 한 번 더 나오죠, 그치? Emphasizing effort. 노력을 강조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단수로 처리합니다. 준다, 제공한다. 아이에게 아이오디오겠죠? 어, 그러면 variable, 변수를 제공하는데 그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변수를 제공한다라는 얘기죠. 자, 컨트롤 뒤에 목적어 자리가 생략된 목관대 구조입니다. 그쵸? 음, 봐봐. 노력을 하는 것에 대해서 보상이 따르는 거니까 노력하면 보상을 얻을 수 있고 노력 안 하면 어, 보상을 못 얻는 거지. 통제할 수 있는 변수라고 그거는. 그죠? 라고 드웩이 has explained, 설명했다. 자, 요거는 너무 쉽죠. 그쵸? 여기서 고정된 fixed 사고방식 vs 또 이제 성장형 사고방식. 자, 이 두 개를 구분해서 외우, 지금 나오고 있죠. 그쵸? 그래서 아이들의 어떤 똑똑함을 강조하면, 똑똑함 강조하면 아이들은 고정된 사고방식을 어, 형성하게 된대요. 나중에 이 똑똑하다는 말을 계속 듣고 싶어서, 즉, 어, 똑똑하지 않다라는 말을 듣기 싫어서 일부러 쉬운 과업을 선택을 한다라고 했고, 근데 성장 사고방식은 뭐를 강조하는 걸 중시했죠? 노력을 강조하더라라는 얘기야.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강조하는 건 이제 뒷부분이죠. 자, 이걸 가져야 나중에 어, 더 큰 도전을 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은 성장을 하게 된다라는 어, 것이 이 지문의 핵심 내용이었죠.